이 경기 정말 이상한 경기였는데 특히 막판에 정말 골 때리더군요. 같이 하이라이트 보겠습니다. 일단 경기 시작부터 high snap이 나옵니다. 코로나에 걸린 빅벤 대신 루돌프가 나왔는데 그래도 스냅 받고 맥클라우드에게 좋은 패스를 전달합니다. 그리고는 루돌프가 똑같은 방향으로 deep 패스를 던지는데 아쉽게도 completion은 나오지 않지만 PI 콜을 받습니다. 그렇게 29야드를 전진했고 이후엔 슈퍼 루키 러닝백 나지 해리스의 carry로 first down까지 가져옵니다. 요즘 해리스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goal line에 근접해서 패스 플레이가 나옵니다. 효율적인 플레이 디자인과 wide open 제임스 워싱턴을 본 루돌프는 여유롭게 패스를 전달했고 경기 첫 득점을 가져옵니다. 7대0. 그렇게 공격권을 다시 피츠버그가 금방 가져오는데 여기선 루돌프의 멘탈 실수가 보입니다. D-line에 있던 오크와라가 존 수비로 인해 사이드라인 쪽으로 가는데 루돌프가 너무 정확하게 interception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피츠버그가 무패팀을 상대로 손쉽게 분위기를 가져오나 했지만 그건 또 아니었죠. 하지만 뭐 디트로이트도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시키진 못했습니다. 그렇게 third down 스위프트의 run도 conversion과는 거리가 멀었죠. 공격권은 다시 스틸러스에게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피츠버그마저 third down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punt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physical 1등 punter 프레슬리 하빈이 punt를 정말 멀리 보냅니다. 하지만 리턴할 공간을 너무 많이 줬던 걸까요? 레이몬드 선수가 공을 가지고 좋은 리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태클은 또 하빈이 해주네요. 그리고 이 좋은 필드 포지션을 사용해서 디트로이트는 run play를 보여주는데 저마 제퍼슨의 좋은 run이 1선, 2선 수비를 뚫고 end zone까지 돌파합니다. 그렇게 동점 스코어 7대7. 피츠버그 공격 드라이브, 루돌프가 오른쪽 보고 자주 찾던 맥클라우드에게 또 패스를 전달하네요. 그리고는 red zone에서 나지 해리스의 run이 나옵니다. 꽤 좋은 플레이가 나오죠. First down. 그리고는 end zone으로 가지 않고 quick pass로 오른쪽에 있던 루키 tight end 프라이무스에게 공을 주는데 세 번째 다운에 터치다운 conversion엔 실패합니다. 그렇게 필드골 득점을 더해 10대 7로 피츠버그가 앞서갑니다. 이 쿼터가 되고 디트로이트의 공격 전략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계속해서 run play로 차근차근 들어갑니다. 오라인이 꽤 잘 밀더라고요. 솔직히 캠벨은 고프를 못 믿어서 더욱 rushing에 집중했던 것 같고요. 여기서 보이는 네 번째 다운도 스위프트가 러쉬로 픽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0초를 채 안 남기고 스위프트가 멋진 러쉬를 보여주는데 허들까지 멋있게 하면서 시간도 멈추고 일단 rushing이 계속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2초를 남기고 필드골 동점 찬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전반 종료와 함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후반 경기 재개하자마자 스위프트가 러쉬로 첫 번째 다운을 갱신합니다. 러쉬가 잘 풀린 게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경기를 타이트하게 이끌어줬네요. 솔직히 스위프트가 아니어도 오라인이 공간을 정말 잘 만들어줘서 이구에부이케도 여기 보이다시피 첫 번째 다운을 손쉽게 가져옵니다.
그리고 다시 이구에부이케, 이름 한번 말하기 힘든데 이 선수를 태클하기도 엄청 힘든가 봅니다. 수비 2선까지 파고들어선 D백들이 한 명도 성공적으로 태클하지 못하고 결국엔 end zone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하필이면 extra point를 미스하면서 6점 차 격차가 유지됩니다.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1점이 되죠. 피츠버그의 공격 드라이브가 시작됩니다. 갑자기 메이슨 루돌프가 러슬 윌슨으로 변하는 마법이 일어나는데 패스를 줄 리시버를 찾지 못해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다시 방향을 꺾어 왼쪽으로 전진합니다. 그렇게 아주 느린 발로 first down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브는 다시 한 번의 필드골로 스코어는 16대 13이 됩니다. 3쿼터 막판에 라이언스 second down 플레이가 진행되는데 여기서 정말 안타깝게도 TJ 왓이 고프를 sack하면서 부상을 당합니다. 어떤 부상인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리그 최고의 수비수가 저렇게 부상을 당하면 너무나도 슬프죠. 피츠버그 팬들도 막 좋아하다가 머리를 쥐어잡고 놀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경기는 진행됩니다. 그렇게 여기선 루돌프가 해리스를 찾았고 15야드를 가야 하는 third down 플레이였지만 그나마 좋은 야드를 가져오면서 더 짧은 필드골을 setup합니다. 그렇게 동점이 되는 경기, 4쿼터 초반 16대 16 스코어가 완성됩니다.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양팀 공격이 모두 노답이었죠. 벤슨이 공을 잡는데 line to gain까지는 못 미칩니다. 하지만 다음 punt에서 running into 페널티가 나오며 드라이브는 이어집니다. 그래도 스위프트의 이 러쉬는 오히려 야드를 잃으면서 끝나죠. 톰린 감독은 솔직히 루돌프와 무리하게 경기 운영을 하지 않으려고 짧은 패스 play calling을 계속해서 보여준 것 같은데 여기서 해리스가 혼자 first down을 가져올 뻔하네요. 어쨌든 그렇게 4분 정도 남은 상황, 공격권을 주고받고 하는데 여기선 고프가 공을 가지고 있다 자기 진영 end zone 쪽에서 sack을 당합니다. 디트에겐 다행히도 safety는 아니었죠. 2분을 남기고 디트로이트가 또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레이몬드의 캐치 그리고 first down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30여 초를 남기고 third down을 가져오지 못하면서 득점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경기는 연장으로 향합니다. 첫 공격권은 디트로이트가 가져옵니다. 고프가 play action으로 수비를 끌어들이고 14번 세인트 브라운에게 정확한 패스를 전달합니다. 하지만 또 금방 pressure에 이기지 못하고 거의 sack을 스스로 당하면서 세 번째 다운에 first down conversion은 가져오지 못합니다. 그렇게 피츠버그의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big play가 나옵니다. 루돌프가 공을 멀리 오른쪽 사이드라인으로 던졌고 디온테 존슨이 캐치를 합니다. 아, 근데 여기서 <laughs> 골 때리는 장면이 나오죠. 더 많은 야드를 가져오려다 fumble을 하면서 절호의 득점 기회를 날립니다. 필드골만 있으면 이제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그렇게 라이언스는 고프에게 경기 결과를 맡겨야 하는 상황. 역시 고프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인터셉션을 던집니다. 근데 정말 피츠버그는 운도 없지 holding call이 나오면서 인셉은 무효로 돌아갑니다. 이 다음 플레이에선 스크린 플레이를 완전히 박살내면서 좋은 수비를 또 보여줬지만 roughing the passer 페널티로 공짜 야드를 주게 됩니다. 네, 정말 양팀 모두 지려고 노력하는 건지 이 third and short 상황에서 라이언스는 오른쪽 bubble screen 플레이를 실행하는데 공격자 holding이 나오면서 필드골 try는 멀어지죠.
정말 무슨 이런 경기가 다 있는지. 그래도 가능성 있는 거리였고 디트는 필드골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렇게 맥없는 킥은 또 처음 보네요. 굴절되지도 않았는데 정말 힘없이 필드골 try를 실패합니다. 다시 피츠버그 공격권. 이제 잘하면 피츠버그의 마지막 드라이브가 될 수도 있는 상황. 좋은 필드 포지션. 근데 이게 뭡니까? 어이없이 높은 스냅이 나오면서 20야드를 잃게 됩니다. 나지 해리스가 recover를 한 게 다행이죠. 안 했으면 짧은 필드골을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렇게 디트로이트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얻게 되는데 여기서도 정말 호되게 말아먹으면서 sack, 그리고 공격권은 또다시 피츠버그로 넘어갑니다. 이제는 정말 마지막 기회, 루돌프가 침착하게 수비 빈 공간에 있던 프라이무스를 보고 first down을 가져옵니다. 드디어 득점하는 건가? 이후 이브론도 패스를 잘 받으면서 차근차근 들어갔죠. 이 다음 세 번째 다운엔 나지 해리스에게 dump off를 줬고 그렇게 점점 필드골 range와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15초를 남기고 프라이무스가 오른쪽 flat에서 공을 받고 시간을 멈추기 위해 밖으로 나가려 했지만 fumble. 그리고 디트로이트의 명백한 recovery가 나옵니다. 25번 해리스가 헬멧을 공이 있는 쪽으로 꽂아 넣으면서 fumble을 유도했고 그렇게 이 공격 드라이브는 잘 가다가 또다시 급작스럽게 종료됩니다. 시간도 다 쓴 상태였어서 공격권을 다시 가져온 디트는 뭐라도 해보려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렇게 이 경기는 올 시즌 첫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Benson has it. Somebody needs, well, you're going to end the game.
이로써 디트로이트는 전패 시즌을 피하게 됐지만 과연 나머지 경기들 중 승리를 하나라도 챙길 수 있을까요? 코로나 걸린 로슬리스버거는 빨리 돌아와야겠네요. AFC 북부지구 경쟁이 치열한데 이 무승부가 standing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내일 쿠팡플레이 해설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